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궁수 추적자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궁수 추적자 키우기 방치형 RPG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 이제 댓글로 추천받아서 이렇게 한번 받아봤는데 이 게임 구글 플레이스토어 보니까 평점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 뭐 평도 엄청 안 좋고 1점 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뭐 그건 일단 게임을 해보면 알 수가 있겠죠. 나도 왠지는 모르겠어요. 아니 뭐 아무튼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게임 시작. 닉네임을 입력하세요. 썩쏘 중복 썩쏘당. 이것도 중복. 썩당당 썩당당당 썩당당당당 썩쏘당당. 아니 요즘 썩쏘당당당 이거 왜 안 하는데 아직도 중복이냐? 아, 이 사람들 지치지도 않나봐. 와, 진짜. 아니 뭐 당 몇 개까지 있는 거야 이거. 썩쏘염 썩쏘염염. 아우, 시작하자. 니놈이 마지막 남은 파수꾼이라고? 예, 그렇다고 하네요. 이 캐릭터 녀석이 알아서 막 이렇게 달려가면서 뭐 앞에 있는 몬스터야 뭐 보석을 이렇게 때리네요. 이 위에 업적 보상 있는데 이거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방치형 고수라면 뭐야, 보스 잡으라고? 못 잡겠는데? 예, 포기하고. 방치형 고수라면 튜토리얼을 스킵하셔도 됩니다. 단 튜토리얼 완료 보상 간에도 5,000개는 지급되지 않습니다. 이건 무조건 해야 되잖아. 밑에 강화를 누르세요. 골드로 갔다가 공격력을 올립니다. 퀘스트 완료. 치명타 2회를 강화하세요. 완료. 확률 강화하세요. 완료. 획득 코인 증가 강화하세요. 완료. 버프 1종 사용. 보스 사냥 1회. 보스 도전. 이제 잡을 수 있나? 자, 과연? 이래도 조금 빡센데? 아니 무슨 보스가 처음부터 이렇게 빡세냐? 보통 잡을 수 있게 만들어 놓는데, 야, 잡긴 잡았습니다. 겐신이 잡았고. 라이트닝 스킬을 습득하세요. 뭐 이미 배운 것 같은데? 던전을 들어가세요. 입장하자. 뭔가 진행이 되게 빠른 느낌이 나는데, 야, 아니 이 게임은 무슨 시작부터 이렇게 빡세게 만들어놨냐? 지금 던전을 들어왔는데 못 잡았어 이거는. 나가 나가. 강화를 좀 해야겠다. 강화하자. 라라라라라라랑. 화살 뽑기를 사용하세요. 뽑자. 뭐 이렇게 대충 나왔고, 방금 뽑은 화살을 갖다가 아, 자동으로 장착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거 좋은데? 상당히 마음에 들고. 와, 장착 효과가 데미지 1000배예요. 1000배 늘어났어요. <laughs> 순식간에 엄청 세졌습니다. 스팀팩을 사용하세요? 그게 뭐지? 아, 여기 왼쪽 밑에 스팀팩이라고 있네요. 최종 공격력 3배 증가라고. 이 개발자 이거 왜 내 앞으로 지나가. 이거 뭐야? 뭐 아무튼 이 왼쪽 밑에 게이지가 있는데 이게 꽉 차면은 스팀팩 한 번을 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위에 채팅 있네. 바로다가. 아니 잠깐만, 대머리 썩쏘 키우기 얘 뭐야?
저거 닉네임 왜 저래? 안녕하세요, 케케케. 확인. 여기 또 랭킹이 있습니다. 저는 아직 랭킹이 없어요. 방금 시작해가지고. 아무튼 우편함에 어? 아니 보석 50만 개 줬는데? 아니 뭐야? 전체 받기? 뭐야, 개이득인데? 원래 이렇게 다 퍼주는 건가? 잠깐만, 화살 뽑기 좀 해야겠어. 그러면은 선물은 또 뭐야? 출석 보상 받고 뭐 또 받고 룰렛 돌리기도 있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 반 사망. 뭐 주사위는 뭐야? 홀짝이라고? 오징어 게임 생각나네. 홀짝하니까. 이건 또 뭐야? 카드 뽑기. 보석 이렇게 받고 뭐가 이렇게 주는 게 많냐? 보스가 이제 슬슬 또 빡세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 뽑기 오지게 해야겠어 그냥. 일단 이 50만 개. 와, 550번 뽑기가 있는데? 와, <laughs> 야 이거, 야 미쳤다. 550번 뽑기. 오케이, 다 뽑았고 한 번 더 해. 이것도 뽑기 등급 같은 거 있겠지? 오케이, 뽑았고 뽑기 레벨이 2예요. 확률 같은 거 못 보나? 여기 확률 있네. 가장 좋은 게 지금 HHH 등급이 있나봐요. 잠깐만, 장비 좀 한번 봐야겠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 제일 좋은 게 GGG. 그 다음으로 3개 있네요. 이 정도면 잘 뜬 거 같은데? 와, 데미지가 무슨 262만 배 상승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보니까 보유 효과도 있어가지고 다른 화살들도 다 뽑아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일괄합성 이렇게 대충 해주고. 목걸이는 뭐지? 와, 이거 뭐야? 공격력이 강화되었습니다. 뭐 18억 막 이렇게 올라가네. 뽑기 계속 해볼게요. 목걸이 한번 뽑아보자. 이건 뭐냐? 오케이, 대충 뽑았고 장비 보면은 아, 공격 속도 늘려주네요. 이거는 일괄합성 이렇게 해주고 2등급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 난 이 자동으로 장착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자, 다음 반지 뽑기 한번 해보자. 아, 유물도 있어? 아, 유물 무조건 해줘야 되는데 잠깐만. 반지 뽑기 먼저 한번 해주고. 아니 이거 보석 50만 개 퍼주는 게 너무 사기인데? 얼마치야 현금으로? 오케이, 이렇게 반지 장착하고 능력이 골드 획득 증가. 아, 상당히 좋아요. 예예예. 뭐 이런 식으로 시즌 패스도 있습니다. 싹 다 받아버리고. 버프. 아, 이거는 광고 제거 해야겠다. 버프 패키지가 있네. 9,900원? 오케이, 구입 완료해고. 이 상점 들어온 김에 보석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와, 이거 봐. 보석 10만 개 지금 11만원인데 50만 개면은 55만원치 줬네? 아니 왜 이렇게 퍼줘? 와, 이것 봐. 공격력 강화 400, 뭐 44억 이렇게 올라가고 업적 보상도 있어요. 이 게임 뭐가 이렇게 받을 게 많냐? 자, 유물 뽑기 합시다. 내가 봤을 땐 유물 좀 많이 뽑아줘야 돼. 어차피 보석 많으니까 유물부터 싹 다 max 찍어버리자. 이 뽑을 때마다 초록색깔 보석도 이렇게 주는 것 같은데 저건 뭐지? 오케이, 대충 뽑아줬고 유물 강화해줘야겠죠? 아, 이게 꼭 누르고 있으면 강화하면 좋을 텐데 그 기능이 없네. 일일이 다 눌러줘야 되네. 그럴 땐 오케이, 강화 대충 다 해줬고. 아, 레벨을 근데 그렇게 많이 못 올렸네. 16레벨, 10레벨. 근데 뭐 데미지 많이 올라갔어요. 데미지 몇 뜨냐 지금? C단위로 뜨네요. 강화도 좀 해줘야겠다. 치명타 지금 돈 너무 많거든요. 싸그리 올려. 와, 이 게임 돈 진짜 많이 필요하네. 기술은 뭐지? 무슨 번개 같은 거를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네요. 아도겐, 독구름, 불덩이, 용오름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있고, 룬스톤, 고대혼. 데미지를 올릴 만한 뭐랄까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니까. 오케이, 데미지 또 이렇게 대충 올려주고. 아, 이건 뭐 현질할 필요가 없겠는데? 너무 퍼준다 다이아를. 던전 한번 돌아봐야겠다. 아까 못 돌았었는데 한 방에 죽겠지? 그렇지. 월드 보스도 있고 뭐 왕궁 방어도 있고 별거 다 있네요. 아, 근데 이거 coming soon이다. 아직 업데이트 안 돼가지고 이것도 그렇고 못하는 거네. 카우방은 뭐야? 고기를 획득하고 동물을 성장시키세요? 와, 막 요런 식으로 이 소 녀석을 잡아가지고 뭐 고기를 얻어요. 오케이, 고기 얻었고. 지금 보석이 10만 개 남았는데 이거는 무기 뽑기 하는데 다 쓸게요. 그냥 550번 뽑기 두 번 할 수 있네. 자, 마지막 여기서 HHH 등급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 아니야? 안 나왔겠지? 지금 뽑기 레벨 3인데 안 나왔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왼쪽에 무료 CC 등급 이상 화살 뽑기, 장비 뽑기 1회마다 5포인트 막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네요. 잠깐만, 일괄합성 또 이렇게 해주고 무료 뽑기 한번 해보자. 싹 다 구데기 또 뽑고. 무기가 초월하는 것도 있네. 뭐야? 아, 나도 모르게 초월 버튼 눌러버렸네. 잠깐만. 아, 근데 데미지가 꽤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몬스터들이 한 방에 안 죽어요. 와, 이 게임 데미지 진짜 많이 올려야 되겠네. 잠깐만, 동물 한번 보자. 이 동물이라는 게 고기를 먹어서 성장시킬 수가 있고, 이 보라색깔 보석은 어떻게 얻는 거지? 아, 현질해야 되는 거구나. 설마 보유 효과 있나? 그냥 제일 비싼 거 사면 될 것 같은데요, 화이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보석을 여기다가 쓰는 거였는데, 아, 이걸 왜 이제 봐가지고. 썩쏘 개답답하네. 랭킹 한번 봐야겠다. 스테이지 누가 멀리 갔나봐 요런 식으로 하네요. 와, 나는 아직도 unrank야? 뭐야, 이거 사라고 갑자기? 아니, 그리고 각성하기라는 것도 있는데 이 돌은 어떻게 얻는 거지? 뭐야, 첫 결제하면은 선물로 드려요. 받아버리고. 이걸로 갖다가 동물 사. 오케이, 화이티 구입했고 최종 공격력 증가 2000. 와, 데미지 또 뭐야, 5조야 5조. 와, 근데도 한 방에 안 죽는 거 봐라. 아, 뭔 체력이 높아 애들이 이렇게. 와, 이거 보스 안 죽는 거 봐봐. 와, 무기 강화를 해야 되나? 아, 난 뽑기를 근데 더 하고 싶은데. 이게 550번 뽑기라 뭔가 계속 하고 싶네. 제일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뭔가 룬 강화도 해줘야겠다. 이게 던전에서 얻을 수 있거든요. 입장하자.
오케이, 요렇게 얻었고, 이걸로 뭐 할 수 있나? 획득 코인 증가? 아유, 이거밖에 안 줘? 다른 거는 어떻게 얻지? 소탕하기. 아, 이걸 랜덤으로 주나보다. 강화 대충 요렇게 해주고. 데미지 또 꽤 많이 세졌을 것 같은데? 똑같네? 에라이. 아, 여기다가 장비 강화하긴 솔직히 좀 아깝거든요. 잠깐만. 아, 도저히 못 참아. 안되겠어. 뽑기 좀 해야겠다. 코스튬은 또 뭐야? 최종 공격력 증가 10배? 와, 보유 효과 있어가지고 또 이거 잠깐만. 아이고야, 코스튬이 또 이렇게 많아? 아이고야, 이거 몇 개 있냐? 22,000원짜리 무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9개나 있어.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모든 코스튬 싹 다 구입했습니다. 아, 근데 게임이 왜 평점 낮은지 좀 알 것 같긴 하네. 현질 유도가 너무 심하다. 아니, 이게 지금 보유 효과가 최종 공격력 2배 증가에다가 획득 골드 2000%라 이거 과금러랑 무과금러랑 차이 엄청 심하게 날 것 같은데 진짜. 보석도 좀 한번 사볼게요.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11만원짜리 패키지 3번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오, 뭐야, 공격력이 와, 잠깐만, 방금 몇이나 증가한 거야? 이런데도 근데 보스가 한방컷이 일반 몹도 한방컷 안 난다고? 아, 아니구나. 한방컷 나는구나. 와, 이거 대박이다. 자, 요거를 갖다가 뽑기를 한번 해봅시다. 무기부터 뽑자. 가자. 이 게임 지금 대충 해보니까 완전 현질 게임이긴 하다 진짜로. 아, 이 HHH가 나올라나 모르겠네. 뽑기 확률이 0.001%. 신규 장비가 등장하면 확률은 변동됩니다. 근데 아까부터 똑같이 0.001인데 너무 구데기인데 이거? 아니, 소환 레벨 있는 게 무슨 의미야 대체? 소환 레벨이 올라가면은 뽑기 확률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있는 거야? 자, 일단 대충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보석 50만 개 남겼는데 지금 좋은 게 나왔을지 모르겠습니다. 장비 보면은 일괄합성 이렇게 하면은 과연, 와, 이런 <laughs> H등급 어떻게 만듭니까 대체? 와, 보스도 못 잡고 있어. 그리고 와, 아니 지금 뽑기로만 보석을 100만원치를 썼는데 이렇게 안 나오는 거는 상당히 구데기네요. <laughs> 예예예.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네 진짜. 와, 아 뭐야, 동물은 전투 중 지속효과를 상향시켜줍니다. 각 동물은 특정, 이거 설마 동물 가지고 있는 것마다 데미지 올라가나? 하나 사볼게요. 최종 공격력 증가 되나 안 되나? 아, 와, 되는 것 같은데? 데미지 올라간 거 아니야 지금? 맞지? 하나 더 사볼까? 요렇게. 자, 과연?
와, 아이고야, 모든 동물 다 사야 되네. 아니, 그리고 이 게임이 지금 뭐만 하면은 자꾸 결제하라고 화면이 자꾸 떠요. 상당히 극혐입니다 진짜로. 뽑기 좀만 더 해봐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나올 수도 있잖아. 오케이, 다이아 2만 개 남았습니다. <laughs> 거의 다 썼어요 진짜로. 자, 장비가 H등급은 일단 안 나왔고 합성 싹 다 해보면은, 와, 아니 이 게임 말이 안 나오네. 아, 무기 초월이나 해야겠다 그냥. 차라리 보석을 여기다가 쓸 걸 그랬다. 강화 요렇게 대충 해준 다음에 랄랄랄랄랄랄랄랄. 그러면은 공격력이 지금 이거 봐봐. 이것도 괜찮아. 공격력 곱하기 5억 배, 5억 배, 어? 5억 배 말도 안 나와. 지금 5억 배 올라갔습니다. 5억 6천만 배. 와, 공격력 뭐 숫자 봐라 그냥. 뭐 나도 몰라 진짜로. 순식간에 지나가가지고. 보스 도전하면은 자 과연 그렇지, 한방컷. 업적 보상 이렇게 싸그리 받아버리고 카우방 다시 한번 돌아볼까? 고기 되게 많이 줄 것 같은데. 아니 뭐야, 이거밖에 안 줘? 89개? 아까 막 150개씩 얻은 것 같았는데. 오케이, 보상 얻고. 왜 아까보다 더 안 주지? 아, 이게 각성을 해야 되는데 각성을 하면은 이 능력치 강화하는 게 열리거든요. 그림자 더블 샷 확률 증가 막 이런거. 뭐 능력치도 올라가지만 전체적으로 이거 하면 또 엄청 세질 것 같은데. 와, 이거 랭킹 등록됐는데 500등이네요. 근데 내가 봤을 땐 더 올라갈 것 같긴 해. 지금 랭킹 100등 컷이 챕터 60이거든요. 잘하면 될 것 같아. 갑자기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빡세네. 아니 적당히 빡세야지. 에? 유물 뽑기 좀 해야겠다. 지금 보상 얻어서 뭔가 되게 많아졌거든요. 유물 뽑자. 오케이, 강화 대충 해줬고 데미지 조금 올라갔을 것 같아요. <laughs> 숫자가 되게 길어. 던전도 계속해서 돌아줘야겠다. 와, 이제 이 던전도 조금 빡세기 시작했어요. 지금 꽤 많이 왔거든요. 근데 이 무한 던전이 되게 좋은 거네. 지금 계속 돌다가 느낀 건데 보상이 되게 좋아요. 지금 이거 봐, 보석 50만 개 또 쌓였어. 던전 보상으로만 50만 개가 쌓였습니다. 이거 대박 아니야? 와, 이젠 진짜 못 잡겠다. 이거 너무 빡세다. 못 잡았고. 잠깐만, 이거를 갖다가, 아, 솔직히 무기 뽑기 하고 싶거든요? 근데 안 나오겠지? 괜히 지금 여기서 해봤자 0.001%로 나올 일도 없을 것 같고 무기 뽑기는 안 하는 게 맞는 거겠죠? 차라리 초월을 할까 그냥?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초월 조금만 해주자. 초월 요렇게 해주. 랑랑랑랑랑랑랑랑랑랑랑랑랑랑. 와, 이거 대박이다. 안 쓰는 것도 강화 이렇게 대충 해주고. 와, 공격력이 곱하기 25억 배 상승. 데미지가 와, 숫자 올라가는 거 봐봐. 미쳤다. 여기서 HHH 등급이었더라면 와, 그건 진짜 더 미쳤는데 뭐 사실상 그거는 불가능하고 던전이나 한번 더 돌아봐야겠다. 이 던전이 답이구만.
그렇지, 이렇게 또 잡아야지. 요걸로 또 보석 수급하고. 오케이, 50층까지 왔습니다. 동물들도 강화해줘야겠죠? 아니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몬스터가 한 방에 죽지를 않네. 체력이 왜 이렇게 많아? 지금 보석 20만 개 또 생겼는데, 아이 장비 초월이나 하자 그냥. 레벨 25 찍었다. 각성할 수 있다. 오케이, 각성 요렇게 하면은 데미지가 뭐 똑같은데? 올라가는 둥 마는 둥이네. 뭐냐? 곱하기 30배로 올라갔잖아. 아, 그 곱하기가 아닌가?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또 뜨네 자꾸. 아니 이 게임 자꾸 현질하라고 계속 뜬다니까 이거. 이건 뭐야? 오, 코인 획득 증가. 이게 뭐야? 아, 요런 식으로 막 희귀, 영웅 뭔지 아시죠? 스킬도 좀 많이 배울 수 있네. 대충 요렇게 배워줘야겠다. 와, 그 옆에 드디어 열렸다. 그림자 더블 샷 올려. 일정 확률로 두 번 쏘는 건가? 뭔가 딱 봐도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이제 한 대 때릴 때마다 데미지가 그냥 거기서 거기인 것 같고. 아, 이거 현질하라고 또 뜨네 진짜. 아, 적당히 유도해야지. 와, 또 뜨는 거 봐. 아니 무슨 너무하단 생각 안 하나? <laughs> 아니 이거 뭔 생각으로 이렇게 만든 거야 대체? 아, 왜 자꾸 현질하라고 떠? 와, 보스 또 안 죽는 거 봐. 아이고야, 아이 뭐가 이렇게 빡세니? 죽어. 그리고 이게 스테이지 깨면 또 막 이런 식으로 보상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한 방에 이렇게 싸그리 받아가지고 뽑기 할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와, 보스 못 잡는다 이제. 뭐야, 여기 쿠폰 있었네? 업데이트 1002? 오케이, 보석 받았고 업적 보상도 받고 던전 또 돌아볼까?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짭짤하단 말이야. 그렇지, 보석 12만 개까지 모아고 요걸로 갖다가 유물 뽑기나 할까? 그래, 이번에는 유물에 싹 다 투자해버리자 그냥. 오케이, 싹 다 뽑아고 유물 강화 요렇게 해주면은 뭐 그렇게 많이 강해질 것 같진 않아요. 자, 데미지가 뭐 이렇게 대충 올라갔고, 아이, 뜨는 데미지는 똑같네. 1.2G. 와, 이거 진짜 쉽지 않네. 룬광산 좀 돌아야겠다. 오케이, 100개 얻었고 요거를 이제 소탕을 하는 거야. 이렇게 대충 해준 다음에 그러면은 강화 이렇게 많이 할 수 있지. 데미지가 많이 올라갔을까요? 아, 똑같이 1.3G. 아니 룬 강화했는데 데미지가 왜 똑같이 1.3G야? 아니 이놈의 현질하는 건 진짜 계속 뜨네. 랭킹이 지금 200등이네요. 야, 이 랭커들은 어떻게 했대? 내가 봤을 땐 랭킹 1등분은 triple H 세트를 다 맞췄을 것 같아요. 게다가 초월도 엄청 많이 하고 강화도 풀강 다 했겠죠? 아, 미리 말하는데 목걸이랑 반지는 초월 기능이 없습니다. <laughs> 이것도 댓글에 누가 쓸까봐. 아니 뭐 아무튼 이제 해야 될 거는 그냥 방치 오지게 하면서 돈 벌면서 여기 있는 능력치 강화해주고 던전도 막 이렇게 돌면서 동물들 강화해줘야겠죠? 아니, 동물들 강화해줬는데 뭐 티가 안 나냐? 아니면 그냥 현질 오지게 해가지고 뽑기 엄청나게 해가지고 triple H를 뽑던지. 결론은 오늘은 여기까지다 라는 거죠. 네, 궁수 추적자 키우기 방치형 RPG라는 모바일게임 댓글로 추천받아서 이렇게 한번 받아봤는데, 일단 이 게임이 뭔가 혜자이면서 구데기예요. 특히 뽑기, 지금 제가 뽑기에 쓴 다이아만 해도 100만원 그 이상치 썼는데도 이렇게 안 나오는 거 보면은 좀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뽑기 레벨이 왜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뜨는 자꾸 현질하라고 뜨는 거 지금 게임하면서 몇 번이나 뜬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뭔가 상당히 강해졌다라고 생각했는데 스테이지 조금만 나가면은 바로 막히고, 결론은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궁수 추적자 키우기 방치형 RPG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